감사합니다. 세 번째 순서입니다. 횡성시낭송예술원 회장이신 최보정 회장님의 자작시 남대천 연어의 무덤 낭송해 주시겠습니다.
남대천 연어의 무덤. 최보정. 남대천 연어떼가 하늘로 오르다가 흰 눈이 내리는 자갈밭으로 떨어진다. 수천 수만리 바닷길을 돌아와 산란하고 죽는 허기진 사랑의 무덤들. 그 무덤들 사이로 강물은 스며들고 나는 진종일 그 무덤들을 바라보며 남대천 뚝길을 걸었다. 걷다가 걷다가 한 마리 연어가 되어 입을 벌린 채 하늘을 바라보았다. 눈은 나를 덮어 내리 덮어 또 다른 작은 무덤을 만들어 놓았다. 만들어 놓았다.
박수 보내주세요. 이명자 낭송가님이었습니다. 최보정 회장님의 낭송이었습니다.